그 열정을 회복하는 교회라는 이 표어를 붙이게 된 것이, 아, 지금 제가 조, 조끼를 입고 있는데, 어, 저희 집에 이 겨울에 입는 조끼가 빨간색이 하나 있고 또 파란색이 하나 있어요. 그 이 조끼가 뭐 겨울 되면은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이 두 개 조끼를 이번에 또 한 번 입고 다음 주는 또 여기 입고 이렇게 바꾸고 입고 이렇게 지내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언제 샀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제가 신학교를 들어가가지고 어, 처음 그 목회 사역지가 어디냐 그러면 동대문 딱 들어가게 되면 그 동인교회라고 지금도 막 이제 여러 가지를 바꾸어가지고 멋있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어린아이까지 해서 한 오백 명 되는 교회인데 거기에 제가 첫 부임지거든요. 전도사 생활을 거기서 삼 년 동안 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입으려고 사 입었던 이 조끼가 빨간색하고 이 파란색이 있는데 그걸 지금까지 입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사십 년이 지금 이제 되는 이 조끼예요. 그때 이제 또 양복도 없는 때였죠. 그런데 우리 교회 그 집사님 중에 한 분이 지금 장로님 되셨는데 이분이 그 평화시장에서 일하시는 분이세요. 그래가지고 천을 자기가 직접 떠가지고 우리 전도사들 몇 명 있는데 양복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저희 집에 가면 지금도 있고 위에 거는 이제 새벽에 제가 나와서 예배 인도할 때 그때 보통 그 어, 파란색 양복을 입고 합니다. 그분이 지금 만들어 주신 건데 제가 귀국하고 나서 그 장로님을, 지금 장로님 되셨죠. 그분하고 만나서 식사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때 이제 이걸 이제 요즘 와서 이걸 입으면서, 아, 그때는 정말 저뿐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교인들이 정말 그냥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것 같아요. 정말 그냥 형식적으로 어, 이렇게 섬겼던 것이 아니라 아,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던 때였던 것 같아요. 한국 교회도 어떻게 보면 가장 뜨거웠던 때가 아닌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조끼를 요즘 와서 입으면서, 아, 지금 신앙생활을 뭐 겉으로 볼 때는 특별히 하자가 있는, 뭐 문제가 있는 신앙생활은 아니에요. 뭐 목회자로서 제가 어, 그래도 제가 해야 할 일들은 하고 열심히 이렇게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은 또 그때에 비해서는 뭐 지식적으로도 많이 또 보완됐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훨씬 더 세련되어진 목회자가 됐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때는 너무나 촌스러웠는데, 근데 지금 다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어, 예컨대 이제 우리 집에서 저녁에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막 주도적으로 막 아, 성경 좀 더 읽자고 막 찬송 하나 더 부르고 하자고 막 이렇게 한 적이 별로 없어요. 항상 끌려가는 식이고, 또 집에도 보면 막 우리 집사람은 시간만 나면 막 피아노 치면서 혼자서 막 하나님을 찬양하고 막 그러는데, 저는 우리 집에서 막 찬송가를 가지고 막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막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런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직업 목사가 되어져 가는 건 아닌가. 무엇보다도 내 속에 그 처음 사랑이 없고 열정도 많이 잃어버린 것 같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표어를 열정을 회복하는 교회라고 제가 만들어 놓고, 저부터도 좀 열정을 회복하자, 그 처음 사랑을 다시 좀 회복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 올해 표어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아, 특별히 이제 교회마다 특징이 있잖아요. 교회마다 다 특징이 있는데 여기 이제 일곱 교회에 주는 편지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 교회는 에베소 교회하고 너무 닮은 것 같아요. 에베소 교회는 소아시아의 수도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에베소는 바울이 그 에베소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막 은혜를 받고 막 마술책을 다 아데미 우상, 지금도 세계 칠 대 불가사의에 들어가는 그 아데미 신전을 세워가지고 소아시아의 모든 사람들이 섬기는 아데미 여신을 섬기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상업적으로도 부유했고 또 교통의 요지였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좋은 환경 속에서 나름대로 부유한 환경 속에 있었던 에베소 교회거든요. 예, 그리고 또 에베소 교회 신자들도 지적인 수준도 꽤 괜찮아서 여기 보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어떤 교회는 열심은 내는데 막 그냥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고 막 예, 그렇게 하는데 이단에 그냥 너무 취약해 가지고 이단이 와가지고 조금 이렇게 유혹하게 되면 넘어져 버리는 그런 교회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에베소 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니에요. 지적으로 빵빵한 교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알고 분별해낼 수 있는 분별력도 갖춘 교회였고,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또 어, 이렇게 하나님께 보여주었던 그런 교회였고, 또 삼 절에 보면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늘 성실하게 열심히 교회 생활하고 이런 교회였다는 겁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예, 프로톤 아가펜입니다. 첫사랑을 버렸다는 거죠. 제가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가졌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런 신앙은요, 지금은 찾아보기가 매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저뿐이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해당하는 말씀이에요. 특정한 개인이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해당하는 것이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예컨대 헌금을 드릴 때도 막 주님 앞에 좀 더 드리려고 하고, 혹시 십일조 중에서 조금 깎은 것은 없는가 생각하고 좀 더 드리려고 하고, 교회도 가능한 막 거의 교회에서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주일이 되게 되면 새벽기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이런 봉사 저런 봉사 다 하고 나서, 특별히 우리 교역자들은요, 이제는 저녁 예배가 끝나고 나면 모여가지고 또 회의를 하거든요. 그 회의를 하고 회의가 끝나면 그 열 시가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저기 용산에 가가지고 양지 가는, 저희 집이 이제 삼 이 학년 때는 양지에 있었기 때문에 양지 가는 또 버스를 타고 그래가지고 이제 뒷날 월요일이 되게 되면은 학교 갈 준비하고, 그렇게 모든 목회자들이 전도사들이 그렇게 살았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아, 여러분에게가 아니라 제 자신에게 설교를 하는데 그런 첫사랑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형식적인 것 같아요. 내가 목사가 아니었으면 심지어는 내가 이보다 더 못할 뻔했어요. 그나마 목사가 된 거 다행이에요. 여러분, 제가 한때 삼 년 동안 그, 저, 어, 동빙고에, 제가 유학 끝나고 와서 동빙고에서 협동 목사로 지낸 적이 있어요. 협동 목사로 지내는데요, 무슨 생각이 드냐 그러면 주일날 외에는 다른 날 안 가고 싶더라고요. 아, 그래도 이제 뭐 집사람이 찬양대에서 봉사를 딱 해버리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수요도 나가고 금요도 나가고 새벽도 나가고 다 나가지는 못했지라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잘못하면 예전에 우리가 유럽에서 그런 말을 많이 썼어요. 유럽에 오게 되면은 장로는 집사밖에 안 되고 집사는 그냥 일반 평신도 된다, 이런 말을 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안 나가도 되니까. 예전에 한국에서 그렇게 열심히 하던 분들이 유학으로 오게 되면은 그렇게 신앙생활 안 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민호가 왔어? 재호가 왔어? 어? 민호, 재, 하, 내가 항상 민호하고 재호하고 김민재 선수인데 그리 외웠는데 이제 동생이 재호거든요. 민호, 재호. 예전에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는 가정들이 많았어요. 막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 막 가족이 다 모여가지고 애들도 끌고 오고 막 깨워가지고 이랬거든요. 언젠가부터요, 주일 딱 한 번 나가는 것으로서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해, 이런 식이 돼버렸어요. 내가 어떤 사람인데, 예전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데 이러고 있다고요. 우리가요. 양심의 가책도 없어요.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됐는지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다 신앙의 전성기가 있었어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신앙의 전성기 없었던 분들이었거든요. 근데 언제부터 여러분들이 그렇게 모임을 멀리하게 됐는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 시간을 여러분 추론해 가지고, 아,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돼버렸는가. 주일 한번 가주는 것만도 마치 목회자에게 내가 대단한 신앙인 것처럼 이렇게 언제부터 이렇게 돼버렸는지. 여러분 바쁜 분들이 많죠. 직장인들은 바쁘죠. 그래서 수요도 못하고 금요도 못하고 교회 가는 일이 힘들어지죠. 다 우리 주님도 다 이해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뭐냐면 우리 신앙인들이 아니 시간이 남아서 도는데도 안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안 가는 습관을 길러버렸어요. 보통 우리가 이기는 습관이란 말을 쓰잖아요. 이제는 교회 열심히 안 가는 습관이 여러분이 언젠가부터 생겨버린 거예요.
안 가는 게 오히려 당연한 거예요. 가면 내가 이상한 거예요. 어, 내가 왜 교회를 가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니 왜 금요일인데 왜 수요일인데 내가 교회를 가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아니 내 새벽에 일어나서 교회를 가려고 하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이렇게 됐는지를 여러분 생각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오늘 말씀. 에베소 교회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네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펩토, 어디서부터 폴, 떨어지게 되었는지. 폴은 떨어지다, 타락하다는 뜻 아니에요. 폴은 떨어지다, 타락하다는 뜻이에요. 어디서부터 우리가 타락했는지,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고 말하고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기억하라. 여기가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나 여러분이 어디서 떨어져부터 떨어졌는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언제부터 내 신앙이 이렇게 되었는지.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네가 장로냐, 네가 집사냐, 네가 목사냐 그거 보겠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왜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데 그렇게도 따지는 것이 맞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예수의 이름으로 서는 거지 뭐 직분 갖고 서는 겁니까? 다시 한번 저나 여러분 주님 앞에서 도전받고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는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걸 알아야 그 다음에 돌이키던 회개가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게 두 번째가 회개입니다. 그 다음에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우리말로 번역했는데요. 행하라고 돼 있어요. 처음 행위를 행하라. 처음 교회 다닐 때 그 행위를 다시 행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러분, 이런 신앙인 되면 안 돼요. 아, 저분 어떻게 권사라고 세워놨는데, 아니 어떻게 권사가 권사가 어떻게 저래? 아, 내가 왜 괜히 내가 이렇게 그분을 갖다 권사하라고 그랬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지금 터키 여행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터키 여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만 이스탄불만 갔고 에베소를 가려다가 갔다 왔다 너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행기도 타야 되고 힘들어서 가지를 못했는데 갔다 오신 분들이 다 그러지 않습니까? 에베소 교회는 지금 없지 않습니까? 무슬림들에게 다 넘어가 버리고 그 흔적만 조금 남기고 있는데 사실 그런 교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한때는 잘 나가는 교회들이었는데요. 이름 있는 교회들이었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아무것도 없어. 그냥 폐허나 마찬가지예요. 폐허나. 이러한 상태에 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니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참았겠어요. 수도 없이 많은 세월을 참았겠죠. 하다 안 되니까 옮겨버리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예전에 우리가 시골에서 교회 다닐 때 또 우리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 말씀 정말 많이 들었어요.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어제 저녁에 말씀드렸대로도 이기는 그에게는, 이 일곱 교회 주는 편지는요, 마지막은 다 이기는 그에게는 이렇게 나와요. 이기는 그에게는. 여러분, 환난과 역경과 핍박이 있고 여러 가지 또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인데 우리 그리스도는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반드시 이겨야 돼요. 그냥 이겨도 되고 져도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우리에게 신앙의 유혹이라고 하게 되면 그걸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역경이 다가와도 반드시 이겨야 하고요. 이기면은 우리 주님의 놀라운 위로가 있습니다. 그 놀라운 위로가 무엇이냐 그러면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처음에 선악과가 있었고 생명나무의 열매가 있었잖아요. 선악과를 통해서 시험하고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기로 되어 있었어요. 져버렸어요. 져버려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얻지 못한 거예요. 우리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우리가 이긴다면 생명나무의 열매를, 그때는 하나밖에 없었지만 에덴 동산, 이제는 천국에 가득 차 있는 이 생명나무를 우리에게 먹고 영생을 하도록 만들어 주시겠다는 말씀인데, 미래에 우리에게 주어질 생명나무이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가요, 이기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 자, 이기면 우리가 뭐 복을 받는다, 더 돈을 많이 번다, 뭐 더 좋아진다. 성경 그렇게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생명이 넘칩니다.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요, 새해부터 다가오는 여러 가지 시험들을 이겨보세요. 저 메시지도 어제 저녁 오늘 저녁 되게 강하죠. 원래 이렇게 강하려고 준비한 사람도 아니에요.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교회에 오래 다닌 여러분들, 직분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저를 비롯해서요. 주님께서 저에게 먼저 주시는 말씀인데 촛대로 옮겨버린다 그런 말씀이에요. 아니, 목사가 돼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아무 반응이 없는 목사가 됐다면 그건 완전히 촛대로 옮겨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장로가 되었는데 아무런 영향력이 없다면 옮겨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두렵고 떨림으로 이 말씀을 드려야 되고, 대신에 우리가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이기는 자리에 서게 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을 주고 있습니다. 생명이 넘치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생명이 넘치게 되면, 들어보세요 여러분, 생명이 넘치면 우리 마음이 환해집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생명이 넘치면 우리 마음이 환해지고요. 마음이 환해지게 되면 우리 얼굴에 빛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얼굴에 광채가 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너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밝게 살아갈 수 있느냐? 내 안에는 주님이 주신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 빛도 있는 거예요. 생명을 잃어버리잖아요. 생명력이 우리에게 죽어버리면요, 얼굴도 거무짭짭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어두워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에베소 교회에 주는 말씀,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기는 그에게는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우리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을 출발한 이 시점에서 여러 가지 우리가 당하고 있는 시련과 역경들, 유혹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반드시 이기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반드시 이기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육체의 욕심을 반드시 이기도록, 명예심도 이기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도 이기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태하고 태만하면서 그것을 신앙이라고 내세우고 합리화하려는 잘못된 생각도 다 버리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호와 살아계신 우리 아버님, 처음 우리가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기던 그때를 회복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